없는데요.
잠시 이상을 빼주세요.
아니 그러면 사고 난 거 빼세요.
이상을.
발언 주십시오. 마음대로 회의 끊지 말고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아이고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아니 그러면 김용민 의원 사고 난 거를 빼세요, 질의에서.
이해 충돌자를
질의 시간을 주세요.
아니면 벌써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공개하세요.
진행 좀 방해하지 마세요.
공직 이해 충돌자 나경원 의원
거짓말하지 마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법사위에서 나가세요.
상대하기도 싫어요.
야, 그만하세요. 그리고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 좀 차리세요. 정신 좀.
정신 좀.
아니 이렇게 거짓말할 때는 간사가 나서서
차리세요. 이 회의장에 아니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진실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왜 거짓말
내가 신상 발언 중에
그리고 그것도 간사가
하냐고요?
김용민 의원도
무슨 얘기를 하는
간사가 얘기하세요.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간사가 누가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거짓말했어?
무슨
송석두 의원이
지금 상황을 뻔히 알잖아요
얘기를?
거짓말했죠?
지금.
아, 진실 얘기했잖아요.
송석두 의원이 거짓말했지?
아니, 박 의원님.
김용민 어디 이재명 대통령 올 때가 기다린 거
정신 좀 차리세요.
마음대로
아닙니까?
뭔 소리예요?
빨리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이미 와 있었어요 본청에.
늦게 왔어요. 무슨 소리 하세요?
뭔 소리? 본청에 있었다고요. 알지도 못하는 소리 하지 마요.
본회의장 안 들어왔잖아.
아니 저 박 의원님은 말이
본청에 있었다고 우리가 일부러 대피시켰어요. 바로 체포될까봐.
추미애 위원장은 비상계엄 때 국내에 있지도 않았어요.
거칠기만 한 줄 알았더니 이게 거짓말까지
본청에 있었다고요.
그런 자격도
해요.
이재명
없어요.
텔레비로 다 봤어요.
대통령은.
거짓말하지 마세요.
계엄군들이 체포하려니까 본청에 대기하고 있었다고요.
전 국민이 다 봤어요. 텔레비로.
본회의장에 바로 못 들어오고.
계엄군보다 더 못된 것이 민주당이고 더 위험합니다.
거짓말을 해도 적당히 해야지.
그런 거짓말하지 마세요.
더, 더 무서운 게 지금 민주당의 독재입니다.
해체해야 돼요.
더 무서운 게 민주당의 독재입니다.
저
어떻게 이렇게 합니까?
해체가
예.
민주라면서 민주적이지 않아.
국민의힘은 국민의 힘이 아니야. <laughs> 국민의 짐이야 진짜.